꾸준하게 더욱더 우상향해 가는 모습을 보일 수 있고요. 그 안에 들어가야 하는 종목 두 개는 이렇게 두 종목은 반드시 넣어서 꾸준히 가져가야 됩니다. 이 두 종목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SK 바이오팜도 말씀을 드려야겠네요. 예, SK 바이오팜 같은 경우에 세노바메이트 2분기 매출액이 상당히 좋았죠. 3분기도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2분기가 워낙 이제 잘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2분기만큼 높은 성장률을 보이지는 않더라도 3분기에 꾸준한 모습을 보인 거. 중요한 것은 그 다음 차세대 약물, 차세대 세노바메이트에 대한 도입 이 건이 걸려 있습니다. 얼마나 가능성이 높은 물질이냐에 따라서 다시 한번 주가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기업들은 상당히 우량한 기업들이죠. 돈을 다 벌고 있습니다. 그런 기업들은 변동성도 낮을 수밖에 없죠. 실적이 나오기 때문에 valuation이 일단은 정확하게 됩니다. 그러나 신약을 개발하는 기업들은 확률입니다. 정확하게 할 수도 없거니와 애널리스트들이 타겟 프라이스를 정했다고 해서 곧이곧대로 믿을 사람도 없고 이 변동폭이 상당히 클 수밖에 없습니다. 애널리스트들 차이가 굉장히 크게 벌어질 수밖에 없고요. 불확실성이 너무 크니까 숫자에 대한 신뢰성이 있느냐 이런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죠. 자, 그렇다고 가치가 없느냐? 절대 그렇지는 않죠. 범위가 굉장히 넓다는 겁니다. 성공 확률에 따라서 valuation이 크게 달라질 수밖에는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 어떤 식으로 만들어야 할까요? 제가 포트폴리오를 바이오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 적어도 세네 종목으로 해야 된다라고 늘 말씀을 드립니다. 불확실성이 매우 크고요. 아무리 좋은 신약 개발 회사도 실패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공격적인 성향 아니면은 보수적인 성향, 그 중간 단계에 있는 그런 투자자를 모델로 삼아서 말씀을 드린다 그러면은 적어도 한 개 한 개 정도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편이 좋다라는 거고요. 절대 몰빵은 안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바이오는 학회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학회에서 중요한 임상 결과들을 발표를 하죠. 따라서 학회가 어느 정도 남았느냐에 따라서 많이 갈리는데요. 하반기에 SITC, ASH라는 혈액암 학회, 둘 다 면역 관련한 항암제에 대한 연구 개발을 발표하는 SITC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내 업체로는 임상 1상 단계에 있는 약물입니다. 한미약품 HM16390이라는 물질이고요. 인터루킨 2 유사체입니다. 최근에 이 인터루킨 2라는 약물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들이 많아요. 우리나라에서는 대표적으로 이제 한미약품이라든가 또 GI 이노베이션 이런 기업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연구 개발을 하고 있고요. 따라서 가치를 굉장히 높이 평가를 하고 있고요. 인터루킨 2라는 이 약물은 많이 연구 개발이 되어 있지만 대부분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부작용이 굉장히 심하게 나타나는데 어떻게 부작용을 줄이면서 치료 효과를 나타내느냐. 그러니까 우리 T세포가 암세포를 죽이게 되는데요. 이 T세포를 활성화시키는 겁니다. tumor, 전혀 반응이 없는 tumor를 반응이 나타나는 tumor로 바꾸는, hot tumor로 바꾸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인터루킨 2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한미약품 인터루킨 2 관련한 임상 1상 단계의 결과에 대해서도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한미약품이 계속해서 좋은 연구 결과를 발표한다라고 볼 수가 있죠. 또 하나는 이 SITC에서 발표하는 ABL 바이오입니다. 플랫폼 기술로 두 개를 가지고 있죠. 이 ABL 111이라는 임상명을 가지고 있는 물질은 claudin 18.2와 41BB라는 이 두 개의 타겟과 결합하는 이중항체입니다. ABL 바이오가 굉장히 크게 공을 들이고 있어요. 집중적으로 연구개발 결과를 발표하고 또 기술 이전과 관련해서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자, 단독으로도 관심이 있겠지만 즉 3중 병용, 화학항암제, 면역항암제, 그리고 ABL 112 이 3중 병용을 통해서 최근에 암을 공략하는 그런 연구를 하고 있고요. 그런 측면에서 이 ABL 111 단독 연구 결과가 SITC에서 발표된다 그러면은 굉장히 큰 또 의미가 있다. 그런 측면에서 데이터를 잘 지켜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혈액암학회인 ASH에서는 GI 이노베이션의 GI102가 단독으로 혈액암 임상 1상 데이터를 발표할 예정이고요. 리가켐바이오 ROR1을 targeting하는 ADC입니다. LCB712라는 임상명을 가지고 있는 물질인데요. 마찬가지로 임상 1상입니다. 전체 안전성에 대한 검증, 그리고 일부 암이기 때문에 치료 효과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외에도 리가켐바이오의 LCB84 TROP2 ADC에 대한 굉장히 중요하고 비중 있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임상 1상 결과가 아직 남아있죠. 긍정적으로 나온다 그러면 바로 2억 달러 수준의 그 milestone을 받게 됩니다. 수취하는 것은 아마 내년 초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GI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도 GI102와 키트루다를 병용하는 네 가지 난치성 암 대상으로 한 약 20명의 환자에 대한 임상 결과가 향후 2달 이내에 발표가 될 겁니다. 이 데이터가 중요하고 GI 이노베이션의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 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부터 잘 봐야 되는 종목, 가장 좋은 종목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이제 묻습니다. 저는 항상 한 개의 종목만을 말씀을 드리지 않고요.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가장 좋은 종목은 없습니다. 늘 임상은 실패할 확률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한 개의 종목보다는 여러 개의 종목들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국내 바이오는 이제 단기적으로 들어갔다 먹고 나오고 이런 것보다는 꾸준하게 포트폴리오로서 투자를 해 나가는, 계속해서 돈이 생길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쌓아가는 그런 구조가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안에 들어가야 하는 종목 두 개는 에이비엘바이오와 리가켐바이오, 이렇게 두 종목은 반드시 넣어서 꾸준히 가져가야 됩니다. 이 두 종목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가장 큰 근거는 내년에 신약을 각각 하나씩 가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LCB14 중국에서 신약 승인될 가능성이 높고요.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ABL001 담도암 2, 3상 결과가 내년 1분기에 발표가 되고요. 아마 신약 승인 출시가 내후년 초 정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는데요. 신약을 하나 갖게 된 회사 신뢰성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고요. 그랩바디 T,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콘주얼이라는 플랫폼 기술이 들어간 그런 약물들이 신약으로 승인됐다는 것은 다른 약물들이 신약으로 승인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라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안전성과 향후의 수익성 모두를 감안한다면 포트폴리오에 충분히 넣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바이오 이슈에 의해서 크게 변동성이 있고요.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리스크라는 건 잠재적인 리스크, 속성적인 그런 리스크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이오 기업이 가지고 있는 신약을 개발하는 신약 개발 회사들이 가지고 있는 그 속성 자체가 리스크 덩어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신 성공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따라서 이런 리스크가 있는가 하면 외부 변수에 의해서 또 출렁거릴 수 있는 그런 영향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그 회사 자체의 기술력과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꼭 기억을 하셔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 포트폴리오 안에 들어가는 종목들을 선정하는 기준입니다. 종목을 선정할 수 있는 그 기준들을 보면은 첫 번째는 기술 트렌드, 두 번째는 기술 수출 경험이 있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임상 데이터를 읽을 줄 아셔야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이오는 돈이 있어야지 됩니다. 연구개발을 모두 열심히 잘 하고 있는데 돈이 없다? 그러면 연구개발의 속도를 낼 수가 없는 거죠. 최소한 2년 이상 연구개발할 돈을 현재 가지고 있느냐 하는 이 부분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정들이 남아있느냐 하는 부분들이에요. 최소한 세 종목 이상으로 포트폴리오를 만드시면은 아마 어떠한 리스크도 대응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바이오는 과거에는 특별한 이슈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30, 40%가 쉽게 빠졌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그 정도 아니다. 파이프라인이 계속 늘어나고 신약이 나오고 임상 3상 단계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런 기업 중심으로 해서 신뢰성은 더욱 높아질 것이고 변동성은 줄어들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두 달 정도 남았고요. 아까 말씀드리는 많은 부분들이 이 두 달 안에 있는 많은 이슈들을 여러분들께 언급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우리나라 그 바이오가 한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기술 이전이 너무 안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언제부터 안 되냐? 6월 달 이후에 10월 지금까지 딱 한 개입니다. 에임드 바이오 딱 한 개입니다. 아까 열심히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임상은 그럭저럭 잘 되고 있습니다. 기대치를 충분히 만족시키고 있고요. 성적이 잘 안 나오는 회사들을 보기 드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실력들은 잘 계속 탄탄하게 신뢰성을 갖춰가고 있다. 10월 달에 주가가 상대적으로 좋지는 않았지만 탄탄하게 실력을 쌓아가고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잘 아셨을 겁니다. 하나는 그 외에 한쪽 바퀴는 기술 이전인데 이 기술 이전은 바이오를 다시 boom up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빅파마들이 행정명령이 발효되기 전에 서둘러서 중국에 있는 물질들을 다 도입하기 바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아마 그런 이유로 국내 기업의 기술 이전이 약간 멈춰 있고 중국이 최근에 기술 이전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들이 쏠림 현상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나면 국내 기업으로도 이제 기회가 충분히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기술 이전이 되는 순간 기술 이전의 규모가 상당히 큰 규모로 이루어질 때 다시 한번 바이오는 좀 boom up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장시간 시청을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성공적인 코인 투자 리치캠프 월간 코인과 함께하세요. 최신 데이터를 기반으로 코인 시장에 대한 심층 분석, 거시경제 분석부터 on-chain 데이터, 투자 전략, 리스크 관리까지 강흥보 대표의 월간 코인 매월 리치캠프에서 정기 발행됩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강흥보 대표, 이한 전문가, 김민영 전문가, 최강천 본부장, 염정이사는 개인 투자자에게 전화 메시지 등 개별 접근을 하지 않습니다. 모든 결제는 트레이드스터디 사이트에서만 이루어지며 별도의 계좌로 입금받지 않습니다. 각별한 주의 부탁드립니다.